이제 흑암의 빗줄기 7장. 7장은 뭐죠? 비온의 기법. 정신분석의 5가지 그 기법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첫째, 정신분석 도구를 사용하라. 자, 지금 기법을 얘기합니다. 아니야, 테크닉. 기존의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이 기법이 눈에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다 기존 생각을 버리세요. 이 순간만이라도. 자, 첫째, 감각, 신화, 그죠? 열정. 열정은 정서죠, 일종의. 그래서 감각과 신화와 정서를 사용하라. 지금 여기서는 뭐 가족관계를 따져라, 문제를 파악하고 잘 들어라, 이런 얘기 해야 안 해? 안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도 일단 내담자에게서 나온 말이 감각적인 언어인지 정서적인 언어인지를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재밌죠? 이게 굉장히 지금 테크닉이잖아요. 지금 내담자 입에서 나온 것이 진실하냐 아니냐 그거보다 이게 감각적으로 그냥 내뱉는 건지 아니면 그 사람의 정서가 스며있는, 진실이 스며있는, 그죠? 이런 감각적인 언어인지, 다시 말하면 베타 요소인지, 그죠? 그 알파 요소인지, 이런 것을 이제 분별을 해야 되겠죠. 만약에 베타 요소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무의식적으로 내뱉는 거죠. 여러분 무의식적으로 얻어 터져야 돼요. 그 똥덩어리에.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 베타 요소가 굉장히 사람을 짜증나게 하거든요. 근데 실제 상담이면 언어뿐만이 아니에요. 그 사람의 표정, 또 모든 게 짜증나죠. 그럼 그 짜증이 그 내 안에 있는 짜증을 자극한 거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짜증은 나는 겉으로 안 나지만 그 사람은 겉으로 내보내는 그 차이지. 둘이 똑같아 거의. <laughs> 그러니까 그 사람의 짜증을 내가 못 받아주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 안에 있는 짜증을 내가 못 받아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정신으로 못 받으니까 이제 그 레브리 상태에서 무의식 상태에서 몽상 상태에서 얻어 터지면서 그냥 <laughs> 맷집 좋게 견딘다고나 할까요? 어찌 보면 그것이 이제 어떤 그 소극적 능력인데, 그 감각을, 이게 배타 요소인지 아닌지는 관찰을 통해서 알 수 있겠죠. 응? 아, 이게 감각적인 요소인지 정서적인 요소인지. 그리고 이제 신화를 활용해라. 이 신화는 꿈꾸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융이 말하는 어쩌면 원형적인 신화, 민담, 동화, 꿈 이런 것을 의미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꿈사고거든요. 그러니까 꿈꾸기와 사고하기 이 두 과정인 거죠. 이것은 감각 자료를 정서적 자료로 변화시키기 위한 어쩌면 중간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사고. 그래서 이것은 하나의 감각 자료를 이미지 자료로 변환시키는 작업이죠. 그러니까 감각 자료를 꿈으로 바꾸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지난번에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아, 어떤 대화하는 과정에서 그림처럼 떠오르는 영상들이나 그 상징어들이 있어요. 그런 어떤 그런 것을 이제 캐치하는 거죠. 응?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활용해 봐라. 신화. 이 신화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신화가 오와 결합하는 신화적 환형, 즉 원형을 제공한다. 그리고 세 번째, 정서적인 측면, 열정, 패션. 응? 그 안에 진실을 담기는, 또 진실을 주고받는 이런 과정을 생각하라. 이게 정신분석을 할 수 있는 도구들이라는 겁니다. 세 가지 해볼까요? 감각, 신화, 열정. 이거예요. 그 열정은 정서적인 열정인 거예요. 응? 그래서 환자의 정서와 공명하는 분석가의 정서 상태가 중요하다. 이건 의식적으로 되지 않죠. 두 번째 뭐죠? 기억, 욕망, 이해, 선입관, 이 네 가지죠. 그 다음에 이제 몽상 상태, 그 레브리 상태로 그 자기를 내려놓는 무장해제죠, 일종의. 의식의 무장해제입니다. 이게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 의식의 무장해제. 아, 멋있다. 박종수는 왜 이렇게 멋있는 얘기를,
아니, 오늘 너무 많이 나오신 것 같아요.
그치?
네.
야, 이게 뭐, 이게 이러다가 끝나버린 거 아닌가? 이게 내 <laughs> 속에 있는 이상한 말들 다 꺼내놓고 <laughs> 나중에 할 말 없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몽상 상태라면 잘 감이 안 오잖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의식의 방어벽을 내려놓는다는 그런 개념이잖아요, 이게. 응?
그러면서 의식으로부터 끈은 놓지 않아요. 음? 그게. 그래서 몽상 상태로 내려가기. 네 번째 뭐죠? 사변적 상상력과 사변적 추리를 자유롭게 하라. 이게 이제 그 기억과 욕망에 사로잡히면은 그 사변적 상상을 못해요. 그리고 사변적 추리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추리소설을 써야 되는데 그것이 꿈꾸기인데, 의도적으로 생각해서 짜내면 안 되고 이론이 개입한 추리소설 말고 떠오르는 추리소설을 쓰는 거죠. 그냥 떠오르는 추리소설을 써야 돼요. 근데 자꾸 이것을 어떤 이론에 근거해서 아, 니는 이런 아버지가 있으니까 이랬을 테고, 아, 니는 이 엄마와 관계니까 이랬을 테고, 이렇게 추론해서 한 건 아니에요. 그냥 떠오르는 추리소설, 일종의 그 꿈꾸기를 하는 거죠. 자, 이제 비온의 5가지 기법을 대략적으로 살펴봤습니다. 그렇죠? 이것을 이제 책을 보면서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볼까요? 그렇죠. 첫 번째, 감각, 신화, 열정을 사용하라. 126쪽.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감각은 지각 또는 관찰을 의미한다. 관찰의 대상이죠. 그죠? 지각의 대상이고 관찰의 대상이 감각이죠. 그리고 신화는 적합한 무의식적 환상과 그것의 신화적인 판형, 원형이죠. 판형을 의미한다. 무의식적인 환상. 그리고 패션, 열정은 뭐죠? 정서적 고통에 대한 경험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한 정서라기보다는 그 패션이라고 하는 것은 열정이라는 의미도 있고 다른 말로는 수난이라는 의미도 있죠. 그죠? 패션, 예수님의 수난 할 때 그 패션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패션에는 열정이라는 의미도 있고 수난의 의미도 있어요. 정서적 고통이죠. 응? 정서적 고통을 경험하는 거. 그러면 무슨 정서적 고통이냐? 내담자의 정서적 고통을 함께 그 내담자가 돼서 경험하는 것도 있고, 또 상담자로서의 그 좌절, 그렇죠? 이런 것을 그 경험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겠죠. 그래서 정신분석의 도구인 이 삼두마차, 감각, 신화, 열정. 이거는 좌표의 세로줄을 요약한 거예요, 사실은. 그죠? 응?
세로행. 그래서 이 삼두마차는 환자에게서 비쳐나오는 것을 분석가가 더듬더듬해서 찾는 작업이다. 더듬더듬이란 말 참 멋있죠. 그 어떤 이론 돼가지고 확 그냥 영리한 척한 것이 아니라 그냥 모르는데 그냥 더듬어 가지고 찾아내는 겸손함, 그리고 끈질김, 오래 견딤, 뭐 이제 이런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그 밑에 보면 치료 과정이 나와 있습니다. 야, 굉장히 임상적입니다. 치료 과정은 어떻게 해서 치료가 되느냐. 환자는 밑에서 여섯째 줄, 환자는 분석가의 감각, 신화, 열정의 결과들을 경험해요. 아, 분석가가 어떻게 나의 감각적인 요소와 신화적인 요소와 열정의 요소 도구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경험해요. 자, 우리가 분석할 때 내가 일일이 세밀히 설명을 안 하더라도 그 피분석가는 아, 내가 이해를 하고 아니면은 나의 경험을 같이 경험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몸으로 느끼죠. 그걸 느껴야만 되는 거죠. 이제 자신의 정서를 경험하는 것이 충분히 안전하다고 느끼게 되죠. 그러니까 자신의 정서를 스스로 못 견뎌요. 이게 맞을까? 죄책감도 생기고 무섭고 두렵고 스스로 경험하지 못했는데 치료자가 경험해낸다는 거죠. 그것을. 그러면 아, 나도 이제는 경험할 수 있겠다. 이런 감정. 이렇게 되는 거죠. 응? 소화되는 과정을 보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따라해보는 거죠. 이제 엄마가 한 대로 어쩌면은 따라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오에 대한 환자의 정서적 경험에 상응하는 것을 분석가가 자신 안에서 탐지하고 경험하는 것이 충분히 안전하다면, 아, 진실을 진실하게 직면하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프거든요. 신경증이나 정신증은. 진실을, 오를 그대로 있는 그대로 물 자체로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왜곡시키는 거죠. 그리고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신경증이나 정신증이 되는 거죠. 그런데 치료자가 진실을 있는 그대로 경험을 한단 말이죠. 좀 무섭고 손해보고 두렵고 그러더라도 치료자가 한단 말이죠. 그래서 치료자는 그 환자의 진실을 자기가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환자의 진실은 오죠. 그 환자의 오와 그 치료자의 오가 우주적인 오와 만나야 되는 거죠. 이게 삼자관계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환자의 진실과, 응? 치료자의 진실과 우주적인 진실이, 진리가 함께 만나서 돌아간다는 거죠. 이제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그 환자도 자신의 오를 경험하게 되고 자신의 오를 경험할 용기가 생기는 거죠. 자기한테 있는 진실을 맞닥뜨릴, 진실에 맞닥뜨릴 용기가 생긴다는 거죠. 근데 이제 치료자가 굉장히 진실을 바로 보려 그러지 않고 기회주의적이고 진실하지 못하고 일관성이 없고, 그렇죠? 그러면은 해당자가 자기 자신의 진실을 경험 못해요. 그래서 이제 그 단기 상담에서는 이런 진실을 경험할 기회가 없는 거죠. <laughs> 시간이 너무 짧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기 상담에는 급한 불을 끄는 정도죠. 그러니까 뭐 우선 위험한 요소 제거해주고. 그래서 장기 상담이 뭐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정말 그 위기 상담이라든가 급할 때는 단기 상담을 해야 됩니다. 학교라든가 어떻게 꼭 정해진 시간에 해야 되죠. 그런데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굳이 그 단기 상담을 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분석가의 행동은 환자에게 그 자신의 오를 경험하도록 허용해준다. 이것이 담는 것과 담기는 것 관계고, 몽상 상태, 그리고 분석가의 환자 대기, 그리고 분석 해결을 꿈꾸기. 이제 그래서 상담은 꿈을 꾸는 과정이다. 이제 이런 거죠. 그 127쪽에 보면은 그 말이 나와요. 밑에서 셋째 줄은 정신분석가는 도대체 무엇을 하는 사람이냐 이걸 물어요. 도대체 정신분석가는 뭘 하느냐? 그는 오래전부터 알려졌으나 정신분석가가 해석하기까지는 흩어져 있고 서로에게 낯선 것처럼 보이는 요소들의 덩어리, 이게 뭐죠? 컴플렉스 덩어리죠. 융적으로 말하면 굉장히 아주 어렵게 얘기하는데 <laughs> 이게 그 컴플렉스 덩어리잖아요. 이 컴플렉스 덩어리를 관찰하죠. 다시 말해서 정신의 복잡한 그리고 파편화된 것들의 덩어리가 뭉쳐 있어요. 그러니까 감정도 뭉쳐 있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어떤 감정인지 모르죠. 그 미분화 상태라 그러죠. 이것을 발견하고 인식합니다. 그리고 관찰하죠. 그래서 이제 이것을 어찌 보면은 하나하나 분리하고 그 분화시키는 이제 이런 과정인 거죠. 그래서 그 말을 그 128페이지 넷째 줄에 보면은 뿌앵까레에 따르면 그 요소들의 복잡성 안에 뭘 도입한다고요? 질서를 도입하는 거다. 이것이 이제 정신분석적인 말로 말하면 정서의 분화, 그죠? 감정의 분화, 컴플렉스의 분화에 해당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 선택할 수 있는 능력, 분류 능력이죠. 분화 능력, 이런 것을 키워주는 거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비온기법의 정수를 드러내는데, 그 밑에 밑에 줄 보면은 무작위적이고, 보세요. 중간쯤. 무작위적이고 혼란스러운 연상들처럼 보이는 것들의 뭉치. 이게 컴플렉스 덩어리거든요. 음? 그런 어떤 혼란스러운 덩어리가 그 환자의 마음속에 자리를 잡도록 그 허용해야 된다는 거죠. 아, 내 안에 이런 덩어리가 있구나. 아직 정체는 모르지만 이런 그 덩어리가 있는데 대체로 이 덩어리는 어느 쪽 덩어리다. 이 정도까지 얘기하는 게 정의적 가설이에요. 응? 가로행해. 그렇죠? 아, 당신의 컴플렉스는 정확하게 이거다가 아니고 대략, 아, 이렇게 보이네요. 대략 이렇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그 바운더리를 이렇게 그려보는 거죠. 상당한 근거를 갖고, 정서적인 근거죠. 이런 거를 갖고 얘기를, 이론적인 근거라기보다는 정서적인 근거죠. 그렇게 내리는 작업이 이제 가로열이죠. 그 가로열의 그 1번인 그 정의적 가설에 해당이 됩니다. 좌표. 그래서 인내심은 좌절을 견디는 능력을 의미한다. 이 능력과 일관성이 존재한다는 신앙이 분석가로 하여금 선택된 사실, 즉 지금까지 흩어져 있던 요소들에게 패턴을 부여하고 무질서한 것에 질서를 부여하는 거잖아요. 일관성을 부여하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의미를 부여하는 거다. 그래서 참 재미난 게 의미를 주는 실질적인 이상한 끌개. 아, 참 이 사람들 말 잘 만들어내요. 그 말도 안 되는 그 혼돈, 카오스 이론이라고 그러잖아요. 혼돈 속에서 질서를 주는 이상한 끌개가 있다는 거죠. 그 언어가 참 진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뭔지 모르는 거지, strange. 그 뭔지 모르는데 혼돈 속에서 그 배를, 혼돈 속에 있는 배를 이렇게 끌어당기는 그 끌개가 있다는 거죠. 그게 질서를 잡아내는 실마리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혼돈스러우면은 혼돈을 없애버리려고 하는데 그 안에는 반드시 그 이상한 끌개가 있어서 혼돈은 곧 질서로 향하는 과도기입니다. 항상. 질서가 있기 전에 혼돈이 반드시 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은 창조는 혼돈에서 질서를 잡아가는 게 창조지, 무슨 뭐 없는 것에서 뭘 만드는 무에서 유로 창조는 아주 옛날 얘기죠. 사실은 그 창조의 의미는 혼돈에서 질서가 형성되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모든 그 인류 문화가 만들어낸 그 창조 신화를 보면 다 어떤 없는 것에서 새롭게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다 혼돈 상태예요. 그러다가 이렇게 질서를 잡아가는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